저한테 외모 관련해서 사연 메일이 오기도 하는데 외모 때문에 연애를 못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질문이 한 번씩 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야기를 좀 자세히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좀 두 가지 시선을 제시해드리고 싶어요. 일단 첫째로는 외모가 예선이다. 예선을 통과해야 본선을 치룰 수 있다. 이런 말이 있잖아요. 일부 맞아요. 또 뭐 이런 비유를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외모가 괜찮은 사람과 외모가 괜찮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양쪽 다리에 타이어를 묶어두고 끌고 다니는 것과 안 끌고 다니는 것의 차이다. 백날 뛰어봐야 타이어 달고 있는 나는 따라갈 수가 없다. 뭐 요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이것도 일부 맞다고 생각해요. 근데 저는 저 생각에 잠길 필요는 없다고 봐요. 개인적으로. 물론 내가 그들보다 불리할 수는 있겠죠. 근데 한번 밖을 나가서 생각해보세요. 사람 많은데 한번 돌아다니면서 커플들을 유심히 한번 관찰해봐요. 거기서 보이는 사람들 중에 다 예쁘고 잘난 사람들끼리만 사귀는 것 같아요? 절대 아니에요. 평범한 사람도 너무 많고 밸런스가 상당히 안 맞는데도 사귀는 경우도 꽤 보여요. 그럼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사귀는 거예요? 맨날 타이어 두 개 달고 뛰는 건가요? 아니면 굉장히 뭐 능력이 있다거나 뭐 그런 건가요? 그런 능력 있는 사람은 소수일 텐데. 그리고 저런 사람들은 생각보다 길거리에 많고요. 그래서 저는 좀 반대로 생각해요. 저런 생각을 오히려 하고 있으면 딱 연애고자 되기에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요. 즉 내가 바꿀 수 없는 것, 타고난 것들로 인해 아예 확정 지어버리고 난 안 돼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생각이 좀 나를 지배하게 되면 바꿀 수 없는 것들, 타고난 것들을 근거로 대면서 내가 연애를 하려고 시도조차 안 합니다. 그걸 근거로 합리화시키는 부분이 분명히 많아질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되게 무서운 생각이라 생각해요. 외모적인 거는 솔직히 사귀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제가 처음에 비유하던 말들도 제가 일부 맞다고 했으니까요. 그럼 거기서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? 내가 못 사귀는 이유를 그 한 가지 이유로만 좁혀주는 게 가장 유리하겠죠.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커플들을 봤을 때 외모적으로 불리한데도 연애 잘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 특징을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. 자기 단점이 있더라도 그 한두 개 내에서 본인이 스스로 정리를 잘합니다. 다른 단점들이 더 떠오르게끔 놔두진 않을 거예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못생긴 건 못 사귀는 이유 중 하나가 될 수 있지만 거기다 성격도 안 좋고 일 때문에 누구 만날 시간도 없고 만날 생각도 없고 친구도 없고 돈도 없고 매력을 키울 생각도 없고 그런 생각에 잠겨서 자존감은 더 떨어지고 이런 게 막 복합적으로 다 뭉쳐있다고 생각해보죠. 이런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요? 거의 못 만나요. 그래서 저 정도로 본인을 꼬이게 만들면 안 된다는 거죠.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서로 얼굴 맞대고 밥을 먹기 어려울 정도가 아니라면 사람에 따라 대상에 따라 충분히 반전을 줄 수 있어요. 진짜 충분히 줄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한 끗 차이에서 관계 진전이 시작되고 그로 인해 상대가 나를 보는 눈이 바뀌었으면은 내 한쪽 타이어 정도는 덜어내는 거예요. 그리고 더 깊은 관계가 되면 반대쪽 타이어마저도 내려놓을 수 있게 되는 거죠. 상대가 마음을 주기 시작하면 무한정 타이어를 달고 가야 되는 구조가 아니잖아요, 연애가. 그래서 너무 그 생각에 잡혀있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그런 생각에 너무 잠겨있는 분들을 보면 조금 슬퍼요. 왜냐면 본인이 달고 있는 타이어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더 많이 늘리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거든요. 너무 외모가 전부야 이런 시선으로 내 인생을 바라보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생각에 확신을 갖지 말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